여보, 대체 무슨 일이야? 낮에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했길래 울면서 전화를 하셔? 내가 너 때문에 완전 불효자 됐잖아.
뭐? 어머님이 당신한테 울면서 전화했다고? 왜? 어머님 댁에 무슨 일 있대? 아까 낮에 우리 집에 있다 가실 때만 해도 별일 없어 보였는데.
별일 없긴 뭐가 없어. 방금 엄마한테 다 들었다니까? 당신 우리 엄마한테 대체 뭐라고 한 거야? 너가 그러고도 며느리 맞아?
아니, 내가 어머님한테 뭐라고 하긴 뭘 뭐라고 해? 준우 보고 싶다고 우리 집에 오시겠다고 하시길래 오시라 했고, 아까 낮에 점심 같이 먹고 커피에 과일까지 대접하고 보내드렸는데, 어머님이 당신한테 대체 뭐라고 하셨길래 나한테 이래?
우리 엄마가 손주 보고 싶어서 오셨지. 당신이 해야 할 집안일 대신해 주려고 오셨냐? 왜 우리 엄마한테 청소랑 빨래까지 다 하라고 시켰는데? 그냥 아예 월급 주고 파출부로 부려먹지 그래?
무슨 헛소리야? 어머님이 우리 집안일을 해주시긴 뭘 해줬다 그래? 아까 거실 화장실 가시더니 세면대에 물때 있다고 잔소리하시고 베란다에 빨래 왜 안 걷냐고 잔소리만 실컷 하고 가셨어. 결국 어머님 가시고 난 다음에 화장실 청소도 내가 다시 하고 방금 전에 준우 간신히 재워놓고 빨래도 다 내가 겠는데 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야?
그럼 우리 엄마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소리야, 지금? 밥도 대충 식은 밥 차려주고 집안일만 해달라고 시켰다던데? 뭐라 하고 싶어도 너가 너무 힘들다고 징징거려서 아무 말도 못 하셨다잖아. 육아휴직하고 1년 넘게 쉬고 있으면서 대체 너가 힘들 게 뭐가 있어?
나 그런 말 안 했다고. 대체 어머님은 왜 없는 소리를 해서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시는지 모르겠네. 저녁에 당신 오면 같이 먹으려고 불고기 양념해 놓은 게 있어서 그거 볶아서 어머님 드렸어. 미역국이랑 집에 있던 반찬들까지 차려서. 진수성찬은 아니더라도 대충 차린 밥상은 아닌데 말을 왜 그렇게 하시는 거야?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밥상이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지. 그러면 집안일 시키고 부려먹었단 소리는 왜 나오는데?
나도 모른다니까. 내가 차린 밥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어머님 댁에 가서 식사하시던가. 오후 2시가 넘도록 안 돌아가시길래 기껏 밥상 차려드렸더니 이런 소리나 듣네. 아니, 그리고 집안일은 진짜 어머님이 해주고 가신 거 없다니까? 청소도 내가 했고 빨래도 내가 걷었어. 어머님은 잔소리만 실컷 하다 가셨다고.
우리 엄마가 괜한 거짓말을 할 사람이 아니야. 평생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치시고 남한테 싫은 소리 한번 제대로 못 하시는데 지금 내가 너 말을 믿으라고?
내가 옛날부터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인데 당신 어머님 그렇게 사람 좋은 분 아니야. 나랑 둘만 있을 때는 얼마나 불편하게 하시는데.
웃기지 마. 내가 살면서 그런 이야기는 너한테 처음 듣는다.
어머님이 집에 오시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잔소리 때문에 편하게 쉴 수도 없어. 그래도 손주 보고 싶으실 거니까 내가 참고 있었는데 뒤에서 이런 소리까지 들을 줄은 몰랐네.
됐고, 그런 변명 듣고 싶지 않으니까 빨리 엄마한테 지금 전화해서 사과해.
내가 왜? 양쪽 말을 정확하게 들어봐야지. 냅다 나한테 화부터 내는 이유가 뭔데?
너가 우리 엄마 험담이나 하는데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할 가치가 있을까? 어른이 뭐라고 하면 일단 죄송하다는 말이 먼저 나와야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는데. 난 어머님이 집에 찾아오셨길래 식사에 후식까지 대접해서 보내드린 것밖에 없어.
마지막으로 경고할게. 지금 당장 전화해서 우리 엄마한테 사과해. 안 그러면 나도 앞으로 너랑 이야기 안 할 거니까.
웃기고 있네, 진짜. 저희 시어머니는 예전부터 저만 보면 잔소리가 많으셨어요. 학교 선생님으로 오래 일을 해서 그런지 항상 사람을 가르치려는 말투가 너무 거슬렸습니다. 어느 때부터 어머님 잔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서 일부러 못 들은 척하고 무시했더니 그게 거슬렸나 봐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렇게 말도 안 되는 말로 뒤에서 남편과 제 사이를 이간질이나 하고 있는 게 시어머니가 할 짓은 아니라 생각해요. 어머님도 어이없었지만 덮어놓고 자기 엄마 말만 듣는 남편이 더 재수 없었습니다. 어머님, 진짜 저한테 왜 이러세요?
내가 뭘 말이냐?
제가 아까 낮에 어머님한테 청소를 시켰다고요? 어머님이 저희 집에서 대체 뭐라고 가셨는데요? 준우랑 놀아주시다가 제가 차려드린 점심 드시고 커피랑 과일 드신 게 전부잖아요?
누가 들으면 며느리한테 황제 대접이라도 받은 줄 알겠다.
어머님이 굳이 딸기 먹고 싶다 하셔서 아까 제가 딸기 사러 마트 다녀온 건 못 보셨어요? 그 정도 제가 해드렸으면 뒤에서 이상한 소리는 하지 말았어야죠.
너가 신경을 쓰던 말던 내가 마음에 안 든다는데 어쩌란 거냐? 애초에 나는 처음부터 너가 마음에 안 들었고 마음에 안 드는 애가 마음에 안 드는 집만 골라서 하는데 내가 어떻게 너를 예뻐하겠니?
아직도 그 소리세요? 저희 결혼한 지 3년이나 됐고 손주까지 낳아드렸는데 지금도 마음에 안 들어서 저를 괴롭히시는 거예요?
괴롭히다니? 얘가 큰일 날 소리를 하네? 난 그냥 오늘 내가 느낀 대로 말을 했을 뿐인데 너가 정 불편하면 앞으로 내가 너희 집에 안 갈게. 내 아들한테도 전부 내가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진짜 왜 그러세요? 저한테 불만이 있으면 뭐가 불만인지 말씀을 똑바로 해주시면 될 텐데 자꾸 저를 나쁜 며느리 만들어야 속이 시원하시겠어요?
내가 너희들만 좋으면 그만이라 생각해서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별다른 잔소리도 안 하고 살았는데 나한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어머님이 잔소리를 안 하긴 언제 안 하셨어요? 맨날 남편 없을 때 집에 오시면 꼬치꼬치 트집 잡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괜히 카톡 대화 내용 저한테 캡처당할까봐 일부러 사람 좋은 척 말씀하시는 거죠?
어쩜 생각하는 것도 내가 처음에 너희들 결혼 반대했다고 해서 너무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냐? 마음에는 안 들어도 지금까지 꼭 참고 살았잖아. 솔직히 지금도 내 아들이 더 아깝다는 생각엔 변함이 없다.
그래요? 아들이 아까우면 그냥 장가 보내지 말고 평생 끼고 사시지 그러셨어요?
안 그래도 그럴 걸 하고 후회하는 중이야. 너한테 장가 보낸 뒤로 옛날보다 살도 많이 빠진 것 같고 집에서 남편 대접도 제대로 못 받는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안타까워.
그럼 잘 됐네요. 오늘부터 아드님 다시 보내드릴 테니까 어머님이 데리고 사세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 오늘부터 집에 들어올 필요 없어. 그냥 어머님 댁으로 가서 지내. 거기서 어머님이 차려주시는 밥 먹고 어머님이랑 살아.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내가 집 놔두고 왜 엄마 집에 가서 살아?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 그냥 너희들 싸우지 말고 잘 좀 지내라고 한 소리 했더니만.
또 제가 잘못한 거예요? 됐고, 저는 지금부터 준우 데리고 친정 가서 지낼 테니까 어머님이 남편 데려가서 다시 키우세요. 살도 쪽쪽 빠지고 보기에 안쓰럽다고 하셨으니까 매일 잘 먹이면 되겠네요.
유치하게 왜 이래? 당신 제정신이야.
그래, 애들도 아니고 이게 대체 뭐 하는 거냐? 결혼했으면 가정의 책임감을 갖고 행동해야지.
당신들 틈에 끼어서 더 이상 고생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지금 친정 내려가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
얘, 너가 준우 데려가면 어쩌자는 거야?
저는 제 아들 키우고 어머님은 어머님 아들 키우고 이해가셨죠?
너 진짜 이럴 거야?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너라고 그래? 집에서 가정교육 똑바로 못 받았어? 결혼하고 애도 있으면 아내한테 말 한마디부터 조심해서 해야 하는 거야. 아무튼 저는 가요. 두 분 옛날처럼 행복하게 잘 지내세요.
내가 이 나이에 아들 밥 차려주고 수발 들며 살라고?
어차피 저는 육아휴직 1년 가까이 남았기 때문에 남은 시간 친정에서 편히 지낼 겁니다. 집에서 혼자 애보고 집안일하면서 남편 뒷바라지까지 묵묵히 하고 살았더니 저를 완전 바보 호구로 생각하고 있나 봐요. 남편은 애초에 집안일이라곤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혼자서 지낼 수 없는 사람이고 진짜 어머님 댁 들어가서 살고 있나 봅니다. 어머님 나이 칠순에 다 큰 아들 밥 차려주고 빨래해주게 생겼네요. 어제도 남편이 전화해서 이제 자기 엄마도 앞으로 안 그러겠다 했고 어머님 밥도 오랜만에 먹으니 입에 안 맞는다며 이쯤에서 그만하고 집으로 돌아오라 하더군요. 제가 미쳤습니까? 편하게 애보며 쉴 수 있는 저희 부모님 집 놔두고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적어도 제가 육아휴직 끝날 때까지는 어머님이랑 둘이 살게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